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제 좀 기분이 풀려서 왔는데요. 네, 근데 그거 아세요? 어, 아까 전에 그 무슨 강도인가 어떤 사람이 저희 집 앞에 칼을 들고 왔어요. 진짜요. 아, 진짜 보여드리고 싶은데 못 보여드려요. 그리고 제가 급하게 하려던 참, 참이었기 때문에 안 보였죠, 얼굴.
어.
급하게 촬영하기 때문에 이렇게 아, 아 그런 거 없어요.
부를 것 같아, 누가.
그래가지고 안 보였, 그래가지고 좀 그럴 수도 있습니다. 희주야 좀 더 내려줘. 네, 동생 탭으로 지금 촬영하고 있고요. 네, 제가 그 위플레이 있잖아요. 왜 사냐 이런 댓글 등등 있던 거. 근데 이번에는 왜 사냐 이런 거 없었어요.
안 보여, 잘.
진짜 그래서 기쁜 거 있죠. 근데 어떤 사람들이 그, 그, 뭐야. 그, 오늘도 위플레이를 했어요. 네, 아이브, 어, 어, 자원형 오픈필 써있고요. 네. 어, 네, 써있고요. 친추하고 싶은 사람들은 자원형으로 오시라! 그리고 로블록스도 오시고 싶은 분들은 음, M E L K 어, 잘 생각은 안 나지만 나중에 보게 되면 알려드릴게요. 그럼 안녕! 아, 진짜 무서워요. 엄마 아빠 죽으면 어떡해요?